거기 있으면 안 돼. 너무 높아. 안녕, 유지야. 꽁이. 집이 얼음장이야. 안녕. 먼지. 먼지. <laughs> 자고 있었어. 먼지야. 먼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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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휴지. <laughs> 아고 오랜만이다. 안녕 얘들아.
그치는.
요지는 저기 밑에 있어. 옹이. 안녕. 별일 없었어? <laughs> 가방 검사한다. 요지. 요지. 아, 안녕. 정말 오랜만이다. 아이고 이뻐라.
어우,
먼지. 아. <laughs> 요지는 나올 생각이 없다. 요지! 요지야! 요지 안 나와? <laughs> 검사 중. <laughs> 어슬렁어슬렁. 나왔어, 요지. 요지! 아요요. 요지야, 아유, 오랜만이다. 아유, 잘 지냈어? <laughs> 요지. 요지, 이리 와. 요지, 이리 와. 아, 봉지가 왔어. 아, 귀여워. 아, 귀여워.
<laughs> 니들끼리 잘 지냈어? 응? 봉지야. 가자. 짐 정리하러 가자.